안녕하세요, 가욤입니다. 제가 4월 제주도 여행에서 강력 추천하는 여행지는 바로 가파도인데요. 4월 중순부터 5월 초까지 가파도 섬 전체가 청보리 물결로 일렁이며 바다와 제주도 본섬을 같이 보면 정말 예쁜 곳이에요. 그럼 이번 영상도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영상 보기 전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가파도와 마라도 가는 배는 운진항 선착장에서 출발하는데요. 저는 미리 온라인 사이트에서 날짜와 시간을 예매 후 40분 전 방문해서 발권했습니다. 현장 발권은 줄도 길고 마감된 시간이 많아 오래 기다리고 시간 선택지가 많이 없는데 미리 예매하고 오시면 빠른 발권이 가능해요. 홈페이지에서 가파도 정기 운항 시간표 확인이 가능한데 청보리 축제 기간에는 평소보다 배가 더 많이 운행합니다. 시간마다 체류하는 시간도 다르니 원하시는 시간에 맞춰 미리 예약하고 방문해보세요. 배 타고 출발해서 13분 정도면 가파도에 도착하는데요. 가파도는 제주도 부속섬 중 네 번째로 큰 섬으로 위에서 내려다보면 가오리 같은 모양이에요. 가파도는 가오리를 닮아 가파도가 되었다는 설과 섬의 모양이 덮어진 모양이라 가파도라는 설 등이 있습니다. 올레길 밭담길이 정말 예뻐서 자전거 대여도 좋지만 작은 섬이니 천천히 섬 한 바퀴 걸어봐도 좋아요. 선착장 입구에서 자전거 대여가 가능한데 1인용 5,000원, 2인용 10,000원이에요. 저는 사진 찍고 영상 찍는 걸 좋아해서 자전거보다 걷는 걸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가파도 네 번째 오는데 항상 걸어다니고 있어요. 저는 도착하자마자 청보리 아이스크림부터 먹었는데요. 가파도 선착장 근처에 청보리 아이스크림을 파는데 가격은 5,000원이었습니다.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면 4,000원에도 있더라고요. 오션뷰였고 맛도 좋아서 저는 만족했습니다. 올해는 유채꽃밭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방문했던 4월 초에는 청보리가 올라오지 않아서 유채꽃밭이 더 인기가 많았습니다. 저는 구독자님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 일찍 다녀왔는데 4월 중순부터 5월 초까지 청보리가 가장 예쁜 시기일 것 같아요. 유채꽃밭은 가파도 선착장에서 가운데 골목길로 들어오면 바로 보이니 금방 찾으실 수 있습니다. 유채꽃과 청보리밭 사이에서 반반 사진도 찍어보세요. 가파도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이지 않을까 싶네요. 4월 초에도 온통 초록으로 가득한 풍경이라 청보리가 없어도 예뻤지만 청보리가 올라오면 더 예쁜 풍경이랍니다. 청보리가 바람에 날리는 초록 물결이 장관이고 예술이에요. 청보리 시즌 가파도 여행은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보라색 갯무꽃과 청보리 뒤로 파랗고 맑은 제주도 바다와 송악산, 산방산, 한라산이 보이는데 제가 방문한 날은 날씨가 많이 흐려서 한라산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아 아쉬웠어요. 한라산까지 보인다면 4월 제주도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눈이 깨끗이 씻기는 것 같은 자연의 색만 가득해서 360도 어느 곳을 보아도 힐링되는 풍경이에요. 올레길이 잘 되어 있어서 자전거로 달리기에도 좋고 걷기에도 편한 길이었어요.
날씨도 좋고 눈에 보이는 모든 풍경이 예쁘니 한참을 사진 찍고 걸었는데요. 4월의 가파도는 정말 좋아하는 풍경이라 매년 꼭 찾게 되더라고요. 가파도 가운데 길을 쭉 걷다 보면 가파 포구 마을이 나오는데 이 뒤쪽 마을에 맛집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저는 항상 사진 찍느라 시간이 부족해서 점심은 생략하고 청보리 핫도그를 먹고 있는데요. 매년 가격이 그대로라 감동했는데 일반 핫도그와 비슷해졌더라고요. 몇 년 전에 먹었을 땐 초록색의 보리맛도 느껴졌었거든요. 핫도그 맛집이 또 있으니 다음엔 다른 곳에서 먹어보려고요. 아쉬운 마음 뒤로 하고 가파도 해안도로를 산책했어요. 오전엔 물이 많이 빠진 상태였지만 그래도 제주도 바다는 역시 제주도 바다구나 싶게 물색이 정말 맑았습니다. 저 멀리 마라도도 보였는데 언젠간 마라도에 짜장면 먹으러 가보고 싶어요. 조금 걷다가 바다는 평소에도 많이 보고 있으니 다시 청보리 보고 싶어서 올레길로 진입했어요. 걷는 길들이 모두 예뻐서 걷다가 사진 찍고 걷다가 영상 찍고 계속 멈추게 됐어요. 오전 10시 30분 배로 입도해서 2시간 50분이라는 넉넉한 시간이 있었지만 저에게는 부족한 시간이었습니다. 저처럼 드론까지 촬영하는 게 아니라면 가파도에 머무는 시간은 충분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시간이 좀 남아 전망대를 들렀어요. 약간 높은 지대에 있어서 청보리밭과 가파도 항구 마을이 내려다 보이고 저 멀리 바다 너머 모슬봉이 보이니 정말 멋있더라고요. 힘들게 올라온 것도 아닌데 멋있는 풍경이라 가파도에 방문하시면 전망대는 꼭 들러보시길 추천합니다. 가득 피어있는 유채꽃밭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 전망대에서 사진 찍어도 인생샷 가능할 것 같아요. 가파도에서 머무는 내내 사람들의 행복한 웃음소리를 많이 들었더니 가파도는 행복의 섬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망대 뒤쪽으로 유채꽃, 갯무꽃이 있고 바다도 한눈에 내려다 보여서 저는 이 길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뒤쪽 길이라 사람도 많지 않아 제가 좋아하는 걷는 사진 찍기에 좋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걷고 영상 찍느라 시간이 꽤 걸려서 아쉽지만 가파도 반바퀴만 돌아보았고 출발 시간 10분 전에 가파도 항구 도착해서 줄 서서 기다렸어요. 운진항에서 가파도로 도착해서 사람들이 내리면 그 배를 그대로 타고 제주도 본섬으로 나가게 됩니다. 4월 중순에서 5월 초까지는 청보리가 가득하다면 5월 중순에서 말은 황금보리로 가득한데요. 5월에는 코스모스가 가득 피어 있어서 4월에 방문하지 못했다면 5월에도 충분히 예쁘다고 알려드리고 싶어요. 청보리 축제 기간보다 사람도 정말 많이 없어 한적하고 황금보리가 바람에 부딪히며 나는 소리도 ASMR 그 자체랍니다. 저는 시기가 맞아 보리를 수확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4월, 5월 봄 제주도 여행에서 가파도는 꼭 추천합니다.